네, 살이 찌면 뱃살, 허벅지 안쪽, 이 바깥쪽에 살이 많이 찌고 눈에 띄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뺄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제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뱃살을 빼겠다고 다짐하고 또 내일부터 헬스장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또 열심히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 배에 있는 지방이 타서 뱃살이 빠질 것이라는 이런 그럴듯한 계획을 세우고 또 하시는데, 그런데 윗몸 일으키기를 많이 했다고 해서 뱃살이 많이 빠지는 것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 배에 지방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지방 밑에 근육이 단련되는 것입니다. 뱃살이 별로 없으신 분들이 복근이 생기는 것이죠. 테니스 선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왼손잡이 테니스 선수의 왼팔 근육이 오른팔보다 발달할 수밖에 없는데요. 테니스 선수를 분석해 보니까 왼팔이 오른팔보다 둘레는 더 길었지만, 더 두꺼웠지만 왼팔과 오른팔의 지방량은 같았습니다. 이것은 지방 밑에 있는 근육층이 커졌다는 것이죠. 이러한 테니스 선수도 그런데 일반인이 특정 부분만 살을 빼려고 그 부분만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그 부분만 살을 뺄 수는 없습니다. 특정 부분의 살이나 체지방을 빼려면 결국에는 전신 운동을 해서 전체적인 살을 빼야만 그 부분도 빠진다는 것이죠. 체지방 감량을 위한 식단은 자세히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체지방 감량을 위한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량은 얼마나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운동 강도를 얘기할 때 엠이티, 이 메츠는 평온한 안정된 상태에서의 산소 소모량입니다. 삼에서 오 점 구의 메츠를 중강도 운동, 육 메츠 이상을 고강도 운동이라고 합니다. 체중 감량과 체지방을 빼기 위해서는 천오백 메츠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운동량을 충족시켜서 체중 감량과 체지방 감량이 가능한 몇 가지 전신 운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강력한 추천 운동은 연세가 많던 적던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노르딕 워킹입니다. 노르딕 워킹은 근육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운동시키는 고강도 운동인데요. 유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운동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조금은 생소한 이름의 운동일 것입니다. 올림픽 경기 때 눈 위를 걸으면서 이 노르딕 스키를 타는 선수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운동을 연상시키면 됩니다. 선수들이 여름에는 눈이 없어서 훈련을 못하니까 여름에도 훈련을 하라고 만들어진 것이 이 노르딕 워킹입니다. 등산 때 스틱을 가지고 등산을 하시잖아요. 그것과 매우 유사한데요. 요즘 젊은 분들도 등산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걷거나 등산을 할 때 노르딕 스틱을 사용하면 이 팔 운동까지도 되면서 전신 운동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노르딕 워킹은 그냥 걷는 운동이랑 비교하면 얼마나 효과적인 운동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걷는 것보다는 체중 감량도 삼십 퍼센트 더 되었지만 허리둘레는 두 배 더 많이 줄었고요. 상체, 하체, 지방 감소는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되었었습니다. 이것이 단순 유산소 운동이 아니라 팔다리 근육 운동의 효과까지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운동보다, 즉 노르딕 워킹이 훨씬 더 운동 강도가 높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앞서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하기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이 스틱을 이용해서 걷다 보니까 다리에만 온전히 충격을 가해지던 것이 스틱으로 충격이 분산되기 때문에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내리막에서 이게 어떤지를 연구한 것에서 봤더니 그냥 걷는 것보다 내리막에서 노르딕 스틱을 사용했더니 관절들에게 가해지는 충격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적었습니다. 또 작년에 씨엔엔에서 고강도 인터벌 운동, 중강도 지속적인 트레이닝 운동, 노르딕 워킹의 육 분 보행 검사를 비교한 논문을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노르딕 워킹이 대부분의 건강 지표에서 가장 좋게 나왔다고 하는 굉장히 재밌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논문을 근거로 심장 건강에 노르딕 워킹이 가장 적은 비용으로 효율을 낼 수 있는 운동이라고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노르딕 워킹에 대해서 몇 가지 팁을 드리면, 스틱의 길이는 땅에서부터 본인의 배꼽 정도 오는 길이가 적당하고요. 노르딕 워킹에 힘들수록 스틱을 짧게 사용하시고 운동 강도를 높이고 싶으실수록 스틱을 더 길게 사용하면 됩니다. 스키 선수가 되었다고 생각하시고 걸을 때 앞으로 뒤쪽으로 스틱을 밀어주시면서 추진력을 얻고, 스틱이 몸 뒤쪽으로 가면 스틱을 놓아주시고 앞으로 스틱이 올 때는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운동을 고를 수 있게 여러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테니스, 축구, 에어로빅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것을 고르시는 것입니다. 칠 점 삼 매치의 고강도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세 시간 정도 하면 좋습니다. 테니스 한 시간, 축구 두 시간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특히 에어로빅은 뱃살을 빼는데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에어로빅과 근육 운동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에어로빅이 복부의 내장 지방과 지방간, 피하 지방, 모든 지방이 쭉쭉 빠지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뱃살을 중점적으로 빼려고 한다면 근육 운동보다는 에어로빅을 하라고 결론을 맺고 있고, 저도 주변에서 에어로빅을 해서 뱃살을 빠르게 뺐다는 말을 자주 듣고 있습니다. 줄넘기는 일 분에 백이십 번 정도의 속도로 할 때 십일 점 팔 메츠로 아주 높은 운동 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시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복싱을 하러 가면 줄넘기만 세 달 시키는 것에도 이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체중 감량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기 때문이죠. 줄넘기와 조깅은 비만과 상관없이 체중, 체지방 감소에 모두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고도비만 환자분들에게도 저는 줄넘기를 권장을 드리는데요. 살이 어느 정도 빠지고 있다고 하면 전반적인 발목과 무릎의 근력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줄넘기를 꼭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 줄넘기는 십 분 정도 하면 조깅 삼십 분의 효과와 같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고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한 번에 하지 마시고 점차적으로 삼십 분씩 한다든지 나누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체지방 감량과 근육 증가에 효과가 있었던 고강도 인터벌 운동 팔 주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강도 인터벌 운동의 시조인 타바타 운동이라고 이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본의 타바타라는 분이 이십 초 운동을 하고 십 초 쉬고 이십 초 운동을 하고 또 십 초 쉬고를 반복하는 것을 여덟 세트를 해서 총 사 분 운동을 하는 것을 제안한 운동입니다. 이 타바타 운동은 사 분이라는 시간이 절대적인 운동량으로 치면 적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보다 운동량을 더 늘려야 하는데요. 이 효과가 좋았던 프로그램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운동은 일주일에 삼 회씩 해서 팔 주간 합니다. 처음 일 주에서 이 주 차에는 여덟 개 프로그램을 이십오 분간 운동하는 방법이고요. 삼에서 육 주 차에는 열두 개 프로그램을 삼십 분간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칠에서 팔 주 차에는 열여섯 개의 프로그램을 삼십오 분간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아, 이 결과 체중은 일 점 삼 킬로그램이 빠졌고요. 근육량은 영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고 체지방률은 이 퍼센트의 감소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체중은 빠졌는데 근육량은 늘어나고 체지방은 빠지다 보니 팔 주 후에 삼십칠 층까지 걸어 올라가는 것을 테스트해 봤더니 팔 분 걸리던 것이 칠 분 만에 올라갔습니다. 고강도 인터벌 운동도 나름의 장점이 많은 운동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체중 감량과 체지방을 빼기 위한 전신 운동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적은 노력으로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는 노르딕 워킹과 뱃살을 빼는데 아주 좋은 에어로빅과 같은 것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축구든 줄넘기든 테니스든 본인이 좋아할 만한 운동을 정하셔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무조건 운동은 시작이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셔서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